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질첵언니 권소영 원장입니다. 안녕 라이언. 라이언, 너는 혹시 첫 경험 해봤니? 어, 라이언한테 이런 거 물어보면 안 되나요? 오늘은 우리 첫 경험에 관한 이야기 나누려고 그러는데요. 여자들은 약간 첫 경험에 관한 그런 아름다운 로망이 있죠. 뭐 촛불도 있어야 되고 장미꽃도 있어야 되고 좋은 음악도 흘러야 되고 정말 사랑하는 사람과 완벽한 데서 뭐 황홀하게 치르는 첫날 밤. 남자들은 다를 수 있어요. 강력한 왕복 운동과 뭐 육구체위를 비롯한 뭐 여러 가지 그런 거를 막 또 그런 환상을 느낄 수가 있겠죠. 여자를 들어서 침대에 던지고 정말 여자를 뻑가게 하는 뭐 그런 게 있을 수도 있어요. 뭐 서로 생각하는 건 다를 수 있는데 어쨌든 <laughs> 오늘 우리 그들의 첫 경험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보려고 합니다. 오늘 하는 첫 경험, 오늘 이야기 나눈 첫 경험은 둘 다 처음인 첫 경험 이야기. 어, 능숙한 그 파트너에 이끌려서 간 그런 첫 경험이라든지 아니면 이제 뭐 술 마시고 기억도 안 나는 그런 거 말고 나랑 남자친구랑 여자친구랑 사귄 지 이제 얼마 돼서 우리가 이제 처음 관계를 하고 싶은데 그럴 때 어떻게 해야 되지? 약간 그냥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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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우리는 이제 기억하지 못하는 <laughs> 그런 거에 대해서 좀 이야기를 해보려고 해요. 여자들도 걱정이 많아요. 어, 아, 내 몸을 보고 걱정을, 내 몸을 보고 실망하면 어떡하지? 막 그러니까 전에는 다 속옷으로도 가리고 옷으로도 가리고 그랬는데 이제 내 몸을 보고 실망하면 어떡하지? 내가 만족시켜주지 못하면 어떡하지? 뭐 그런 것도 있고, 언니들이 그러는데, 선배들이 그러는데 자고 나면 남자가 바뀐다더라. 그러는데 그러고 나서 얘의 나에 대한 마음이 식으면 어떡하지? 하는 이제 그런 게 좀 많고요. 남자들은 아, 내가 못하면 어떡하지? 하는 그런 게 좀 있겠죠. 어, 그리고 어쨌든 여기서, 여기저기서 이게 기사라든지 뭐 그런 사연들 같은 거 들어보면 첫 경험이 좋지 않아서 그 다음에 여자가 뭐 관계를 하고 싶어 하지 않는다. 뭐 그런 게 있는데 내 여자친구는 안 그랬으면 좋겠고 내가 어떻게 뭐 능숙하게 해야 되는데 내가 어디 가서 미리 좀 공부를 하고 와야 되나? <laughs> 배워가지고 와야 되나? 뭐 오만 가지 생각이 다 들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런 게 서로 서로 이제 준비하는 과정이라고 생각해요. 이뻐요. 그런 거 생각해보면. 음. 첫 경험하기 전에 준비물이 있습니다. 준비물. 첫 번째, 마음의 준비. <laughs> 마음의 준비. 둘 다 하고 싶어 해야 돼요. 누구 한 명한테 이끌려서 하거나 뭐 그러지 말고 둘 다 하고 싶은 마음이 있을 때 하셔야 되고요. 두 번째, 어, 많이들 아실 거예요. 콘돔.
피임이 필요해요. 어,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이거는 잘 많이 빼먹으시는데 콘돔은 잘 챙겨요. 어, 남자든 여자든 콘돔은 잘 챙기는데, 세 번째는 윤활제, 젤이 필요해요. 처음에 할 때 여자도 처음이어서 아프고요. 남자도 처음이어서 하다 보면은 이제 여자가 충분히 흥분하지 않기 때문에 또 막 음경 까지고 막 그러거든요. 그래서 젤을 좀 준비를 하고, 그래서 뭐 모텔이나 호텔에 가면 거기에 젤이 있기도 한데 거기에 있는 거 말고 미리미리 구입해서 준비해놓고 그러시면 좋을 것 같아요. 어디서 사냐? 어, 성인용품 샵에서 사실 수도 있고요. 뭐 그러니까 콘돔 같은 경우는 편의점에서도 팔고 약국에서도 팔고, 그다음에 이제 뭐 마찬가지로 그 윤활제 같은 경우에서도 약국에서 구입하실 수 있으니까 미리미리 준비하시고, 너무 크게 되어 있는 거 사지 마시고 그냥 보면 이제 일회용으로 되어 있는 거 있거든요. 이제 그런 거 잘 챙기셨다가 준비하고 있었다가 가지고 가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마음의 준비, 콘돔, 젤, 그렇게 세 가지 준비물을 가지고 우리 가보도록 합시다. 뭐 몇 살에 성관계를 시작하느냐, 사귀고 나서 얼마 있다가 시작해야 되느냐, 그거는 뭐 정해진 거는 없어요. 뭐 너무 성관계를 시작하기에 뭐 어린 나이 그런 건 없죠. 어, 성관계라고 하는 거는 사람 사이에 있는 인간관계 중에서 가장 소중한 인간관계라고 생각해요. 정말 사랑하는 사람과의 이제 성관계는 인간관계 중에서 가장 아름답죠. 하지만 이 관계는 위험도 있고요. 책임이 따라요. 그래서 성병도 생길 수 있고 임신도 될 수도 있다는 거, 그런 거는 좀 생각을 하고 이제 시작을 하고 그렇게 하시면 되겠습니다. 어, 이제 모텔에 들어가셨어요. <laughs> 모텔에 들어가셨는데, 호텔에 들어가셨는데 되게 멀뚱멀뚱하죠. 이제 가기 전에는 밖에서는 내가 너를 정말 뭐 엄청나게 해줄 거야 라고 남자애가 막 얘기를 하고 남자친구가 얘기를 했는데 들어갔더니 아무 말도 못하고 그냥 눈도 못 마주쳐. 뭐 그럴 수도 있고요. 일단 모텔 들어가면서 아, 이 동네가 우리 집 근처인데 우리 엄마 친구가 보면 어떡하지? 뭐 교회 권사님이 보시면 어떡하지? 하는 뭐 오만 가지 생각이 다 드실 수도 있고, 들어가고 나서도 이제 걱정되는 것 중에 하나가, 예전에는 이제 밖에서는 이제 키스를 하고 그러면 어, 키스를 하고 뭐 너무 아쉽고 헤어지기 아쉽고 잘 가, 잘 가, 잘 가 뭐 몇 번을 하고 이렇게 헤어졌는데, 이제 방에 들어가서 키스를 하기 시작하면 이제 그 다음 단계를 하려고 들어온 거잖아요. 옷을 지금 벗어야 되나? 옷을 먼저 벗고 해야 되나? 뭐 오만 가지 생각이 들어서 키스하면서도 되게 막 마음이 불안불안하고 뭐 그럴 수 있어요. 물론 남자친구나 여자친구에 따라서는 그냥 모텔 들어가자마자 뭐 옷을 다 한꺼번씩 한꺼번씩 다 벗고 그냥 바로 직행하고 그러는 경우도 생길 수는 있겠죠. 근데 내가 먼저 옷을 벗어야 되나? 옷을 벗겨줄 때까지 기다려야 되나? 샤워를 같이 해야 되나? 샤워를 뭐 따로따로 해야 되나? 뭐 어떻게 해야 되나? 뭐, 뭐 오만 가지 생각이 다 들겠지만 어쨌든 그 어색한 것도 사실 이 과정 중에 일부예요. 그래서 천천히 천천히 하고 그렇게 하시면 되겠고, 어쨌든 둘 다 이제 옷을 벗고 이제 들어가려고 이제 준비를 하고 있는 이제 그 다음 상황이 이제 왔습니다.
어, 입구를 잘 못 찾을 수가 있어요, 남자친구가. 가만히 누워서 제가 입구를 찾을 때까지 기다려보자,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 그러니까 나는 입구가 어디 있는지 알잖아. 그러면은 입구로 이제 가이드를 조금 해주셔야 되는 거죠. 그래서 이제 뭐 손을 잡아 끌어서 그렇게 가이드를 해줄 수 있고, 뭐 아니면 음경을 잡아서 이제 가이드를 해줄 수 있고, 그래서 입구가 어딘지 못 찾고 있는 그런 상황이 되면 입구를 찾다가 그 입구 주변에서 그냥 계속 찌르고 있거든요. 그러면 너무너무 아파요, 여자 입장에서는. 그리고 겨우 그러니까 입구를 찾다가 그냥 죽어버리기도 하고, 아니면은 들어가자마자 죽어버리기도 하고. 그거는 우리가 원하는 엔딩이 아니에요. 이거는 <laughs> 해피엔딩이 아니야. 새드 엔딩이에요. 그래서 너무 못 찾거나 그럴 때는 좀 가이드를 조금 해주시는 게 그렇게 필요하실 것 같아요. 이제 삽입을 하고 들어갔는데, 어, 남자친구는 일단 처음에 들어오면서부터는 그냥 바로 흥분해가지고서는 바로 삽입하려고 할 수도 있어요. 어, 일단은 남자는 좀 먼저 흥분이 되는 상태거든요. 근데 여자친구는 그러지 않을 수 있어요. 그래서 여자친구는 조금 기다려줘야 될 수도 있고, 남자들은 이제 애액이 분비가 되면 조금 젖으면 아, 흥분했다, 이제 들어가야지, 그렇게 생각을 하는데, 애액이 나오는 거는 흥분하기 시작했다는 뜻이에요. 시작했다는 뜻이고, 그때 바로 들어가도 된다는 그런 뜻은 아니기 때문에 천천히 천천히 뭐 손가락도 좋고, 뭐 입으로 해주셔도 좋고, 음경으로 해주셔도 좋고, 뭐 여러 가지로 조금 더 부드럽게 부드럽게 갈 때까지, 어, 부드럽게 부드럽게 이제 삽입할 때까지 좀 기다려 주시는 게 필요해요. 우리가 키스할 때도 보면 처음에는 이렇게 쪽 하는 그런 뽀뽀를 하잖아요. 그러고 나서 어느 정도 익숙해지면은 이제 혀가 왔다 갔다 하는 이제 설왕설래를 하는 것처럼 처음에는 그냥 음경이랑 외음부랑 그냥 뽀뽀 쪽 하는 그런 정도라고 생각하시고, 그게 조금씩 조금씩 익숙해지면은 잠깐씩 잠깐씩 넣고 그렇게 하시는 게 필요하고, 여자가 충분히 이렇게 준비가 돼서 이제 들어와도 된다고 할 때까지는 기다리셔야 돼요. 어, 그게 처음에는 조금 힘들 수는 있는데 그래도 기다려주시고 그렇게 하시는 게 필요하고, 경우에 따라서는 삽입이 되지 않을 수도 있어요. 첫 번째 할 때 삽입이 안 될 수도 있다, 그렇게 생각도 해주셔야 되고요. 어, 여자친구나 남자친구나 생각, 생각이 바뀔 수도 있어요. 못하고 나갈 수도 있거든요. 근데 그거를 이제 억지로 그렇게 하시려고 하면은 그거는 좀 좋지 않은 과정인 것 같고, 삽입을 하다가 실패하고 조금씩 조금씩 넣어보고 그렇게 해서 이제 천천히 천천히 가장 하시는 게 좀 필요해요. 여자 입장에서는 아프면은 아프다고 말을 해야 돼요. 어, 내가 괜히 아프다고 하면 남자친구가 너무 위축돼서 못할까, 뭐 그런 게 그렇고, 내가 여기까지 들어왔는데 또 아프다고 또 안 하는 것도 좀 그렇고, 뭐 이제 그런 생각이 드는데, 이게 신음소리를 내거나 그러면 남자친구는 주로 야동으로 섹스를 배웠기 때문에 신음소리를 내면 다 좋은 줄 알아요. 근데 아픈 거는 좀 다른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내가 아프면 아프다고 말을 해야 되고, 아프다는 게 그만해, 나 못하겠어, 너 빼, 이 소리는 아니에요. 아프다는 게 잠깐 좀 천천히 하자. 약간 브레이크를 걸어주는 걸 수도 있거든요. 그래서 뭐 삽입을 했는데 아프면 너무 운동하는 거를 그냥 조금 중단하고 그냥 좀 가만히 있는다든지, 그러다가 괜찮으면 다시 또 한다든지, 그런 식으로 아프다는 표현은 뭐 지금 첫 경험뿐만 아니라 그 이후의 섹스에 있어서도 항상 그렇게 말씀을 해주시는 게 좀 필요할 것 같아요. 첫 경험 하면은 이제 생각나는 게 뭐 첫 경험, 처녀막, 피 뭐 이런 거 막 생각이 나시죠. 근데 전에 우리가 처녀막도 한번 이제 다뤄본 적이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 영상 한번 참고해 주시고, 피가 날 수도 있고 안 날 수도 있어요. 그리고 피가 나는 게 그날만 뭐 조금 날 수도 있고, 아니면 그 다음날 이, 삼 일 동안 계속 피가 많이 날 수도 있고, 만약에 생리양 이상으로 피가 많이 나거나 그러면 병원을 방문을 하셔야 되고요. 피가 안 난다고 해가지고서 또 남자친구 실망해가지고 담배 뻑뻑 피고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 <laughs> 그런 건 꼭 주의하시고, 이게 첫 번째는 조심스럽게 해가지고서는 첫 번째 관계할 때는 피가 안 나고, 그 다음에 두 번째, 세 번째는 둘 다 이제 좀 자신감이 생겨서 이제 조금 더 강하게 성관계를 하다 보면 첫 번째 안 났던 피가 두 번째나 세 번째 나는 경우도 있어요. 그래서 그런 거에 관해서는 그렇게 알고 계시고 그러시면 좋을 것 같아요. 첫 경험이 안 될 수도 있어요. 실패할 수도 있어요. 뭐 첫 경험의 실패? 여자들은 사실 뭐 실패라는 거는 그렇게 좀 없죠. 그러니까 좀 뭐 이렇게 말하긴 그렇지만 가만히 누워 있어도 어쨌든 간에 경험을 할 수 있는 그런 환경이 되기는 하니까. 근데 어 이게 단가? 뭐 이게 끝난 건가? 이렇게 이게 너무 이게 금방 끝나버리거나 그러면은 어 이게 별거 아니구나 라고 그렇게 생각할 수 있는데, 남자 입장에서는 첫 경험이 실패를 하면, 그래서 뭐 발기가 잘 안 된다든지, 뭐 삽입하기 전에 그냥 발기가 죽어버리거나 먼저 사정을 해버린다든지, 너무 빨리 끝나버린다든지, 그러면 엄청 당황스럽죠. 엄청 당황스럽고 내가 이제 여자친구를 실망시켰다는 생각에 뭐 이제 막 자괴감에 빠질 수 있는데, 어, 약간 경험이 많은 여자가 이렇게 처음 하는 남자를 만나가지고서는 얘가 너무 이렇게 제대로 못했다 그러면 실망할 수 있어요. 근데 지금 둘 다 처음이잖아. 둘 다 처음인 관계에서는 좀 그렇게 <laughs> 실망을 많이 하지 않아요. 그냥 아, 아 이런 거구나, 그렇게 뭐 별거 아니구나 라고 생각할 수 있으니까 너무 그렇게 의기소침하지 마시고 다음에 또 하시면 되니까 너무 걱정하지 마세요. 근데 그것도 있어요. 너무 빨리 끝나니까 이제 어디서 들었어. 아, 내가 조루인가? 이십 대 남자가 너무 빨리 이제 첫 경험에서 빨리 사정했다고 그걸 조루라고 보진 않아요. 그건 이제 너무 과도한 흥분이, 너무 이제 주체할 수 없는 그런 흥분이 뇌신경이나 그렇게 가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그렇게 되는 거고, 이제 그 환경에 조금 익숙해지고 나면, 익숙해지고 나면 점점 점점 시간도 길어지고 그럴 거니까, 이제 그거에 대해서는 벌써부터 내가 조루라고 진단 내리고 막 뭐 인터넷에 바다에 뭐 이상한 중국 약 찾아다니고 뭐 그렇게 하시면 안 돼요.
첫 관계 했는데 오르가즘을 못 느꼈어요 하시는 분들이 있어요. 어, 특히 이제 여자들 중에서 내가 그 이전에 뭐 자위기구나 뭐 섹스토이를 써보거나 아니면 소, 토이를 안 써도 내가 자위를 해본 사람들은 야, 내가 이렇게 혼자 해도 이렇게 좋은데 남자친구랑 하면 얼마나 좋을까라는 그런 환상을 막 가지고 있었죠. 그랬는데 에게? 이렇게 되는 거지. 이게 너무 이렇게 안 되니까. 그러고 나서는 이제 또 여자는 이제 아까 남자가 조루 생각했던 것처럼 나는 불감증인가? 또 막 이렇게 생각을 하는데 이전과는 환경이 달라요. 이, 이 상황이 다르고 그 다음에 이제 같이 교류하는 거에 대해서 아직 익숙해져 있지 않은 거기 때문에 단 첫 번째 성관계에서 오르가즘을 못 느꼈다고 해서 내가 자위할 때는 느꼈는데 이번에는 못 느꼈다. 그렇다고 해가지고서는 내가 불감증이라고 걱정하시거나 그러실 필요는 없으실 것 같아요. 성관계가 끝났어요. 그러면 어떻게 해야 될까요? 손잡아주고 안아주고 사랑한다고 해주고 어, 그렇게 하셔야 돼요. 어, 끝났는데 이렇게 싹 돌아 눕거나 그렇게 하면 이제 남자들이 뭐 현자 타임 있고 그러는 걸 뭐 어디서 이제 성관계 하기 전에 이제 여자친구도 어디서 검색을 해봤겠죠. 근데 실제로 그거를 옆에 있으면 너무너무 놀래고 너무너무 당황스러울 수 있어요. 그러니까 이제 손잡아주고 안아주고 뭐 쓰담쓰담 뭐 토닥토닥 뭐 그런 게 뭐 다 귀찮을 수도 있지만 그래도 이렇게 사랑한다는 말을 해주고 그렇게 어, 사랑한다는 표현을 해주고 그렇게 하시는 게 좀 필요하고요. 어, 관계 끝나고 나서 또 하자고 <laughs> 바로 하시면 안 돼요. 남자친구 입장에서는 내가 퍼포먼스를 못했거든. 나는 이게 아니다. 나는 더 잘할 수 있다. 난 너한테 보여주고 싶다라는 그런 생각이 들어서 금방 뭐 또 하자고 막 그렇게 할 수 있어요. 물론 여자친구도 그렇게 하자고 할 수도 있는데 여자친구들은 너무 아파하거나 그럴 수 있거든요. 이게 처녀막이 파열되면서 그냥 그 막 자체가 파열되는 그 통증이 그렇게 많이 있는 거는 아닌데 어쨌든 평상시에는 그렇게 넓어지지 않았던 질이 넓어지면서 음경이 들어오면서 그게 넓어져서 뭐 허벅지라든지 질 근육 같은 게 뻐근하고 아프고 그런데 그 상황에서 또 하자고 그러면은 정말 음 막 심한 말을 하고 싶어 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그럴 때는 조금 조심조심하고 그 다음에 성관계는 이게 뭐 회복될 때까지 삼, 사일이 될 수도 있고 뭐 일주일이 될 수도 있고 뭐 그때까지는 조금씩 조금씩 좀 기다려 보셔야 돼요. 아, 드디어 우리 했어. 그러면 이제 내일 데이트할 때도 이제 모텔을 가야 되고 모레 데이트할 때도 모텔을 가야 되고 막 그런 식으로 해서 코스를 짜시면 절대로 안 된다는 거, 그거 꼭 명심해 주세요. 어, 첫 경험은 누구나 어색하고 뭐 서투르고 그럴 수밖에 없거든요. 그래서 또 그게 아름다운 거고 서로를 배려하고 아껴주는 마음, 그게 제일 중요하다는 거 잊지 말아주세요. 안녕.